한국 6.25 전쟁 영웅 윌리엄 웨버 미국 육군 대령이 지난 9일 메릴랜드 자택에서 하나님의 품으로 가셨습니다. 공수부대 장교로 참전해 중공군의 수류탄을 두 번 맞고 팔과 다리를 잃은 혈투를 하신 분입니다. 팔과 다리가 없는 몸을 이끌고도 한국 전쟁 이후에도 군대에서 30년을 더 군인들을 훈련시키고 미 국방부를 위해 헌신하셨으며 6.25 전쟁 참전 용사 기념비를 워싱턴 DC에 세워서 잊혀져가는 한국 전쟁을 후대에 전하는 일을 하셨습니다. 지난 1월 23일 은평제일교회 심하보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께서는 메릴랜드 자택에서 윌리엄 웨버 대령을 뵈옵고 우리나라를 살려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큰 절을 올리셨습니다. 그리고 전쟁을 위해 희생한 용사들에게 사용해달라고 감사의 예물도 드렸습니다. 그날 하루를 웨버 대령과 그분의 가족들과 보내면서 준비해온 한국 음식을 함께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웨버 대령은 자유를 잃은 한국 사람들을 위해 싸우는 것은 나의 의무였다. 우리가 싸운 것은 한국인 모두의 자유를 위한 피를 흘림이었는데 반쪽인 북한은 아직도 자유가 없는 것에 대해 가슴이 너무 아프다. 당신들은 그 자유가 없는 사람들을 위해 끝까지 투쟁해야 한다고 마지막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들도 웨버 대령의 말씀을 가슴에 담고 나라를 위해 그리고 아직도 자유를 얻지 못하는 북한 동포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가야 할 것입니다.